여기는 기린이고요. 약간 틀리죠? 얘가 막둥이에요. 약간 틀리죠? 기린이하고 막둥이. 근데 호박을 딱 줘봤어요. 누가 먹나요? 기린이가 훨씬 잘 먹어요. 호박을. 단호박이거든요. 훨씬 잘 먹죠? 막둥이는 약간 어려서 그런지 약간 얘랑은 틀리더라고요. 기린이는 뭐든지 거의 제가 먹는 건 잘 먹는 편이에요. 아이고, 호박을 보세요. 냠냠냠 냠냠냠 잘 먹네요. 막둥이도 먹어봐. 여기 날라다니느라. 근데 겉껍질까지 먹는 듯 해요. 얘는 잘 먹어요. 근데 목이 메일 수 있어요. 앵무새는 침샘이 없어요. 새는. 그래서 잘못하면 목이 메니까 물하고 같이 주셔야 돼요. 약간 물에 적셔 주셔도 되고요. 포도도 잘 먹고 호박도 잘 먹어요. 근데 특히 단호박을 잘 먹는 편이에요. 근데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고, 요 정도 선에서 주셔야 돼요. 왜냐면 잘못하면 이제 목이 메일 수 있어서. 그만 먹어, 그만. 그만 먹어, 그만. 그만 먹어, 그만, 그만, 그만 먹어. 그만 먹어. 아무튼 잘 먹어요. 또 먹네요, 또 먹어.